어, 지난번에 정기노회 때 어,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습니다. 어, 주방 봉사로, 안내로, 어, 주차위원으로 여러 모습으로 어, 수고하고 봉사해 주셨습니다. 노회를 준비하고 어, 섬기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무엇입니까? 아마도 제 생각엔 노회가 생각보다 길다는 것 때문에 <laughs> 힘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노회를 비롯해서 뭐 여러 가지 회의들 이런 것들이 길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마음이 하나로 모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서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조율하는 과정 때문에 회의가 길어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어, 그러면 긴 게 나쁜 것 아닙니까? 아니요, 긴 게 오히려 좋은 겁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는 안 좋아하지만은 긴 게 좋습니다. 왜 좋을까요? 그것은 서로 의견을 조율하고 마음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애쓰고 있다는 서로의 노력이 담겨 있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나 되고자 하는 노력들, 그런 것들을 펼쳐내는 것들. 그래서 노회가 긴 거 여러분 <laughs> 좋은 것이니까 너무 마음 상해하지 마시고요. 그 일을 위해서 봉사했다는 영광과 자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도요, 마음이 하나로 모이지 않는 에베소 교회 때문에 많이 애먹고 그 일을 위해서 이렇게 친히 서신까지 기록해서 우리 가운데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 예수님 믿는 유대인과 예수님 믿는 이방인, 그 둘의 차이 때문에 서로 분열이 일어나고 마음이 맞지 않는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전의 문맥 이 장 말씀을 보시면은 이제 막 근담을 헐고 너희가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그렇게 강조해 줬는데요. 그런데 또 이번에도 그 연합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왜 또 하는 걸까요? 여전히 그 문제가 시원치 않은 거죠. 해결됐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육 절 말씀 보시면은 바울은 이렇게 밝혀줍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공동의 후사다. 그리고 지체다. 참여자다. 이렇게 하나의 혜택을 누리는 존재라는 것을 밝혀주죠. 이것은요, 그 어떤 차이 때문이 아니라, 이방인이기 때문에, 유대인이기 때문에 차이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연합했기 때문에 누리는 혜택이라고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조하는 것은 여전히 그들 가운데 불편함이 있기 때문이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왜 이거에 불편하겠습니까? 이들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됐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죽하면 오늘 사도 바울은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삼 절 말씀 볼까요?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비밀이라고 말합니다. 사 절 말씀, 그것을 읽으면 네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그래서 그 비밀이 뭐냐? 육 절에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공동후사 지체 참여자가 된 것이다 라고 밝혀주는 거죠. 비밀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왜요? 아무나 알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아무나 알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들은 당연히 비방할 수밖에 없고 자꾸 딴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이것을 알고 있는 우리는 복된 것이다. 여러분, 더욱이 이 에베소 성도들, 특히 이방인들은 왜 마음이 아팠을까요? 지금 사도 바울이 자신을 어떤 존재로 소개하는지를 여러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 말씀 볼까요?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여러분, 바울이 갇혀있대요. 그런데 누구 때문에 갇혔습니까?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여러분, 십삼 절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환난을 당했는데 누구를 위한 환난이라고요? 너희를 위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옥에 갇힌 게 너네 때문에 갇힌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더 근심되지 않겠습니까? 야, 오죽하면은 이방인의 사도가 우리 때문에 저렇게 옥에 갇혔을까? 여러분, 사도행전의 문맥을 보시면요, 실제로 이 바울은 이방인과 같이 어, 지금 그 성전에 들어갔다는 그런 오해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옥에 갇힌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한테 미움을 받고요. 이방인들 입장에서, 예수 믿는 이방인 입장에서 저 사도가 우리 때문에 저 옥에 갇혔구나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미안하고 부담이 되겠습니까? 아유, 내가 있으면은 교회 분란만 일으키고 나 때문에 누구 상처만 받고 나만 조용히 사라지면 되겠네 하고 떠나고 포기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이방인들의 소외와 바울의 환난 상황은요, 이 유대인들에게, 이 이방인들에게 낙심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요, 지금 내가 이렇게 갇힌 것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까 십삼 절에 뭐라 나왔죠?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라고 밝혀줍니다. 낙심하지 마라. 이것이 나의 영광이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나 감옥에 갇혔다 너네 때문에 하고 말하는 것이요, 지금 생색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랑하는 겁니다. 이게 나의 영광이다. 여러분, 왜 이것이 바울의 영광일까요? 칠 절 말씀 봅니다. 지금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원문에는요, 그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이 비밀을 드러내는 것이다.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의 정체성이 뭐였죠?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겸손의 표현이 아니라 진짜 자신을 그렇게 여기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요, 교회 비방자였고 박해자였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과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예전에는 어떤 존재였는가, 교회에 대해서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교회를 못 살고던 사람이 교회를 위해서 지금 이러한 옥살이까지 하게 된 것, 그 변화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은 자랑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욱이 이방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이 교회를 위한 귀중한 역할을 맡았다는 자부심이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교회를 박해하던 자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교회를 위해서 자신이 옥에 갇히기까지 이 놀라운 비밀의 내용을 이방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기까지 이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곧 사도 바울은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일꾼이라는 것이 보다 더 확실하게 증명되는 자리라는 거죠. 사람들 눈에는 아, 지금 저 바울은 네로의 죄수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바울의 정체성은요, 나 네로의 죄수 아니라 누구라고 밝혀주는 겁니까? 교회를 위해서 영광된 자리에 있는 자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는 겁니다.
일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었죠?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원문에는 일로라는 말이 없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가진 자 된 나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죄수인 겁니다. 네로의 죄수가 아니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죄수. 예수님의 사명자라는 것을 그는 밝혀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여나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여러분 한 것이 누군가의 오해를 사고 그것이 가족들이건 친구들이건 직장 동료건 그 어떤 사람에게 한 소리를 듣는 그런 불쾌한 일이 되었다. 그런 곤란한 일이 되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자리에서 여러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의 일로, 교회의 일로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이다. 그럼 이것이 오히려 고통이 아니라 괴로움이 아니라 나의 영광이구나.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태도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정체성이 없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흔들려요. 근데 이 정체성으로 우리가 자부심을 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바울은요, 자신이 이 감옥에 갇힌 것을 막 자랑하듯이 얘기하잖아요. 이것이 너희 염려할 것이 아니라고 말하잖아요. 비밀을 맡은 자이기 때문에 감당해야 될 이 바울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울은요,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자신의 감옥에 갇힌 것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무엇을 드러내려고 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봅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렇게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그러니까 뭔가 천상적인 존재이고 영적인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문맥상요. 그런 어, 영적인 존재들에게 향해서도, 그러니까 이방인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영적인 그런 존재들에게 지금 이 하나님의 지혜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말이죠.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한번 세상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잘 보시면요, 교회 같은 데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같은 데가 없어요. 보통은요, 잘 안 맞으면요, 그냥 싸우고 갈라서면 그만입니다. 세상의 방식이죠. 끝까지 피 터지게 싸워서 자기가 옳다는 것이 증명하라는 것이 세상 아닙니까? 교회는 어떻죠? 잘 안 맞는 사람이 물론 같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노회 예를 말씀드렸듯이, 회의의 일을 말씀드렸듯이 함께 오래 그 자리를 머물러 있습니다. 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 함께 서로를 배워나가고 가꿔나가고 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 안에서 말이죠. 그 노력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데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세상을 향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교회 같은 데가 없다. 교회는 하나 되기 위해서 마음이 안, 안 맞는 사람이 있어도, 다투는 사람이 있어도 예수님 안에서 그 어느 누구도 하나가 될 수 있다. 남자건 여자건 나이가 많건 적건, 예전으로 따지면은 종이건 주인이건, 오늘날로 어떨까요? 정치 성향이 이렇든 저렇든 상관없다. 예수님 안에서 이런 자들이 다 하나 될 수 있는 것이 교회다. 여러분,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라는 겁니다. 사탄은요, 이 지혜를 보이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훼방하고 갈라서게 만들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이러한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자로서 특권으로, 그 영광으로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그 비밀과 은혜와 지혜를 드러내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이방인에게요? 아니요. 더 나간다니까요. 모든 사람에게, 영적인 존재들에게까지 하나님의 비밀과 은혜와 지혜를 드러낸 자로서의 명예로운 길을 걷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비밀과 은혜와 지혜를 아는 자들입니다. 세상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에 대해서 오해하고 불쾌한 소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 하나님의 비밀과 은혜와 지혜를 드러내야 될 책임감 있는 자리에 여러분 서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재직회 때, 공동의회 때 좀 길어지고 불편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어도 그 자리에 있는 게 명예입니다. 내가 있는 그 부서가 나를 불편하게 만들고 누가 껄끄러운 일 때문에 힘들어도 그 자리에 버티고 있는 게 하나님의 명예를 드러내는 일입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저 자리에 끝까지 앉아있지? 저 사람은 어떻게 저 상황에서 저렇게 아무렇지 않게 태연하게 초연한 상태로 있을 수가 있지?
우리가 그 자리에 있는 것으로 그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이 모든 게 가능하다는 것을요. 여러분의 오늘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비밀과 은혜와 지혜를 아는 자로서의 명예를, 그 자부심을, 그 특권을 잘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흔들릴 겁니다. 그러나 오늘도 기도하면서 주님, 예수님 안에서 내가 이 놀라운 특권을 가진 자입니다. 옥에 갇힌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자랑하는 자로 내 자리를 지키고 이 하나님의 비밀과 은혜와 지혜를 끝까지 드러낼 수 있는 영광스러운 교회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보이려 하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과 은혜와 지혜를 아는 자로 살기로 다짐합니다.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오해하고 불명예스러운 그런 손가락질을 받을 수도 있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우리와 맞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온 세상을 향해서, 천상적인 존재를 향해서까지 외치는 하나님의 특권 맡은 하나님의 특사로서의 역할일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아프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주님께 간구함으로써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과 같이 우리도 감당할 수 있는 명예로운 십자가의 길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음으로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과 은혜와 지혜를 드러내는 영광스러운 교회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